자, 11번 해설 시작할게요. 자, 일단 등차 수열의 합이 SN이고 둘 다 BN은 등차 수열인데 합이 또 TN이래요. 자, 일단 공차를 오픈했죠. 자, 여기에 AN의 공차가 3, 6D, 6D지, 6D. 요게 3이고 요게 공차가 3이고 얘는 3D, 이게 마육이니까 공차는 마이너스 2겠네. 너는 공차가 마이너스 2다. 근데 지금 요게 중요한 힌트지. 요거를 잘 해석하면 얘는 11 곱하기 A6이지. 왜냐면 S11이 등차 수열의 합의 규칙에서 보면 이렇게 되면은 자, 요거 평균값이 지금 뭐냐? 가운데 중항 6번이 총 11개 더해진 거야. 그래서 요걸 요렇게 공식 안 쓰고 바로 넘어올 수 있으면 시험에서 승리하겠죠. 얘도 11 B6이 돼요. 그럼 이게 같다는 거야. 그러면 결론이 뭐야? 아, A6과 B6이 같구나 이 뜻인 거지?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AN은 공차가 3이니까 3n 플러스 알파라고 두고 BN은 공차가 마이너스 2니까 BN, 마이너스 2n 플러스 베타라고 두면 6번끼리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A6은 18 플러스 알파고 B6은 마이너스 12 플러스 베타니까 요게 같대요. 그래서 18 플러스 알파는 마12 플러스 베타다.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30이다. 뭐 이런 결과가 얻게 돼. 이제 이거 구하라고 했거든, 요거. 그럼 B8은 여기다 8 넣으면 마이너스 16 플러스 베타가 되고요. 자, A5는 5 집어넣으면 15 플러스 알파인데, 자, 요 빼래. 그러면 마이너스 31 플러스 베타 빼기 알파가 되는데, 베타 빼기 알파는 뭐야? 30이네. 정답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하면 쉽죠.